한밤중 남쪽에서 보이는 별자리는 물고기 자리.
어, 선생님 바로 나오시네요.
그리고 사월에, 사월 한밤중 남쪽에, 남쪽 하늘에서 볼 수 있는 별자리? 처녀자리.
음.
사월이 여기서니까 태양이 이렇게 지난다는 거잖아요. 그럼 남쪽 하늘은 처녀자리. 지구가 A 위치에 있을 때 한밤중 남쪽에서 보이는, 한밤중에 남쪽에서 보이는 하늘에서, 아니, 모래, 남쪽 하늘에서 보이는 별자리 제시오. 그러면 이렇게 다 지우고, 지구가 A 여기에 위치해 있다면 한밤중에 남쪽 하늘에서 보이는 별자리? 여기 있다면, 지구가 A 위치에 있다면 한밤중에 남쪽 하늘에서 보이는 별자리는 그 지구 그러니까 반대 방향에 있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양자리.
안녕하세요. 건강한학습연구소 구독자 여러분, 꼴찌에서 두 달 만에 일 등한 비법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매일매일 수업 영상과 정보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. 아직 구독 클릭을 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클릭과 좋아요, 엄지척 버튼을 눌러주세요.